안고 업고 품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목사님께서도 이사야서 말씀으로 어, 설교하시면서 말씀하셔서 여러분 이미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전반부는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인데요. 이 전반부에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한 바벨론 포로 생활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죄에 대한 심판의 경고 부분이고요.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고난받는 메시아를 통한 하나님의 구속, 메시아 왕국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같은 책인데 이사야가 썼다고 하는 이 이사야서 한 권 안에 앞부분과 뒷부분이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내용이 너무나 극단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어, 두 명의 사람이 썼을 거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럴 정도로 내용이 굉장히 어, 반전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에서 말하고 있는 이런 무서운 심판을 초래하게 된 이스라엘의 죄악이 우상 숭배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후반부에서는, 특별히 후반부가 시작되는 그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에서는 우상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성경 전체에서 우상의 실체를 그렇게 이렇게까지 적나라하게 파헤치면서, 어, 그렇게 신랄하게 우상의 실체를 보여주는 책이 이사야 만큼 그렇게 보여주는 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야 사십 장, 사십일 장, 사십사 장, 그다음에 오늘 본문인 사십육 장에서 그렇게, 어, 우상의, 어, 거짓됨, 그 어리석음, 헛됨 또는, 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별히 또 이사야서 밖에서는 예레미야서 십 장에서 또 하박국 이 장에서 그다음에 시편에서도 그렇게 우상의 헛됨을, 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시작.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네, 일 절에서 그 벨과 느보라고 하는, 어, 신 이름이 언급되는데요. 이 신은 특별히 바벨론에서 섬기고 있는 많은 신들 중에서 대표적인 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벨이라고 하는 신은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말둑이라고 하는 신이 있어요. 그래서 말둑이라고 하는 신인데 바벨론의 신이에요. 이 신을 벨 말둑이라고도 부르고 그냥 벨이라고도 부릅니다. 음, 이 벨은 바람과 폭풍의 신으로서 바벨론의 신 중에서 으뜸이 되는 그런 신이에요. 그 다음에 느보는, 어, 벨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지혜와 문학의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바벨론 사람들은 이 벨과 느보가 일 년에 한 차례 바벨론을 어, 방문한다고 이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벨과 느보가 방문하는 그 시기에 그 바벨론 사람들이 벨과 느보의 그 신상을 어깨에다 짊어지고 그렇게 시가 행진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아, 그래서 이 바벨론의 왕들은 그 벨이나 느보의 이름을 딴 그런 이름들이 많이 있어요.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도 그 벨의 이름을 땄고요. 우리가 잘 아는 느부갓네살 왕도 그 느보의 이름을 따서 이름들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벨과 느보가 일 절에 보면은 망해서 엎드러지고 구부러졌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래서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지, 어, 짐이 돼서 짐승들에게 어, 얹혀서 떠매어져서 어, 끌려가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 이 이사야가 이 어, 예언을 한 뒤에 한 이백 년 후에 바벨론이 망할 때 어, 그때 짐승들에게 떠매어져서 이 벨과 느보의 신상들이 끌려갔던 그런 모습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절 우리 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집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네, 바벨론에서 그렇게 가장 큰 신이라고 여겨졌던 벨과 느보가 이렇게 무능하게 잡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벨과 느보가 어떤 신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일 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음, 실렸다, 실렸으니라는 단어가 있고요. 떠매고 다니던 이란 말이 있어요. 어, 이런 것으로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이 우상들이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존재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누가 떠매어 줘야 되고 실어, 실어 날라야 되고 업어 날라야 되는 그런 존재인 거죠. 스스로는 움직이지 못하는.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사십일 장, 사십사 장 이런 데서 우상에 대해서 말할 때 한결같이 말하는 게 뭐냐면 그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걸 다 만들어서 어, 단단히 박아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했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흔들리지 않도록 잘 붙잡아 매주지 않으면 서 있지도 못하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이사야서가 계속 말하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자기를 섬기는 자들이 어려움에 지금 빠져 있게 되는 거잖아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망하게 되는데 그 자기를 따르는 그런 추종자들을 구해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구원하지 못해서 붙잡혀가는, 끌려가는 그런 무기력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우상들은 어, 힘이 있거나 능력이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다시 말하면 생명 없는 돌덩어리, 나무 조각에 불과하다, 이런 것을 일 절, 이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우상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것이 어떤 존재들인지, 그 다음에 삼 절부터는 또 어떤 말씀인지 우리 삼 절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사 절 같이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네. 자, 일, 일 절과 이 절에서 우상들이, 거짓 신들이 그렇게 무기력하고 어, 업혀 다녀야 되고 어, 실려, 실어 날라야 되는, 떠매어 다녀야 되는 그런 존재인 거에 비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삼 절, 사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했습니까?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이렇게 말하면서 야곱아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태어날 때부터 안, 안아주었고 어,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가 너희를 업어주었다 이런 말씀이죠. 예, 안아주시고 업어주시는 하나님. 그런데 태어날 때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사 절에는 언제까지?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너희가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계속 너희를 그렇게 품어주고 안아주고 업어줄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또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품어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구원해 주시겠다고 왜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시죠? 네, 내가 지었으니, 내가 지었은즉 내가 너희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지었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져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벨과 느보로 대표되는 그 이방의 신상들은 어떤 존재들이에요? 그들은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을 책임져 주지 못해요. 책임져 줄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사람이 책임져 줘야 돼요. 사람이 업고 다녀야 되고 안고 다녀야 되고 떠매고 다녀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를 만드신 분이 책임져 주는 거예요. 어, 신, 신상들, 우상들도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책임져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죽는 순간까지, 죽는 순간뿐만 아니라 죽어서 영원히 영원하도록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저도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는 동안 정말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품어주시고 보호해 주시지 않았으면 내가 오늘까지 살아있을 수 있었을까?
이런 험한 세상에서 정말 죽어도 몇 번 죽었을 그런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나를 안고 업고 품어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이런 이야기를 간증하면서 살아도 어, 하루 종일 모자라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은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그렇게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네, 그래서 어, 내가 너의, 너가 어떤 시험을 만나더라도 내가 끝까지 너를 지켜줄 거야. 내 인생길을 다 가서 마침내 본향에 이르게 되는 그때까지 내가 너를 업어줄 거고 안아줄 거고 끝까지 너를 보호하고 지켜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특히 음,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다. 내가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줄 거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으시고 택하신 백성들은 끝까지 책임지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런 다짐, 내가 그렇게 하고 말 거야 라고 하는 어떤 하나님의 다짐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정말 참된 신이신 그 하나님이 어, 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는 순간까지 나를 그렇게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품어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나의 아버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다 믿습니까? 아멘. 네, 그 아버지께 혹시 지금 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그 아버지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다른 곳에서 도움을 찾고 계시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정말 내가 진정 어, 도움을 구할 수 있는, 나를 정말 잘 알아서 가장 잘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그 아버지께 도움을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 이 절에서 우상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삼, 사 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시면서 오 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하겠느냐. 누구와 짝하고 어, 누구와 비교해서 아, 비슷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냐. 한번 그런 신이 있으면 한번 가지고 와서 한번 비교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비교할 만한 신이 없잖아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육 절과 칠 절에서는 인간이 만들어 놓고 신이라고 섬기는 그런 우상들과 비교하면서 본격적으로 우상의 실체를 파헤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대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네. 이 육 절 칠 절에서도 어, 우상의 그 실체를 말하고 있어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조각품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어디다 갖다 놓든지 거기에 있을 뿐이고 움직이지 못한다. 예. 그래서 어, 우리 이십, 이사야 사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네. 아, 사십사 장 구 절부터 사실 이십 절까지 우상에 대한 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다 읽을 수는 없어서 우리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네, 사람들이 산에 가서 나무를 해와요. 나무를 해다가 그 중에 얼마는 난방용으로 씁니다. 그리고 또 그 중에 얼마는 취사용으로 써요. 밥하는 데 써요. 그런데 그 이렇게 모아놨던 그 나무 중에서 하나를 갖다가 하나를 가져다가 그거를 신상을 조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상을 만들어다가 놓고 그거를 그 앞에다가 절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신이니까 이제부터 너 신이니까 이제 나를 구원해라 라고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나무를 해다가 그 나무를 자기가 해온 걸 아는데, 그죠? 가서 잘라다 놓고는 그거를 어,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걸 신이라고 거기다가 절을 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시편에서도 시편 백삼십오 편에서도 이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일, 일 찾아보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정말 자기가, 그래서 시편 특별히 백삼십오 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상이 눈과 귀가 코가 어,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또 보지도 못한다. 그래서 그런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결국 어떻게 된다고 하냐면 그 우상, 자기가 만들어 놓은 우상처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어떤 신을 섬기느냐에 따라 그 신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사람을 어떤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을 따라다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닮아가는 것처럼 어떤 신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또 그 섬기는 사람들이 그 신을 닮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눈과 코, 귀와 입과 다 있, 만들어 놓으니까 다 있긴 하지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그 우상처럼 그 우상을 섬기다 보면 그 섬기는 사람도 그렇게 눈, 귀, 입 다 있어도 말 못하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그런 바보 같은 사람들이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신느냐, 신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사야 사십육 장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배우고 있는데요. 잠깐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서 출애굽기 속에서 사람이 어떤 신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출애굽기 잠깐 보겠어요. 자, 출애굽기 중에서 특별히 그 전반부에 나오는 출애굽 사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는데요. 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께서 어, 자칭 신이라고 하는 바로 왕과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렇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바로 왕과 싸우는데 바로 왕은 어떤 존재냐면 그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는 최고의 신이라고 여겨졌던 태양신 레의 아들이다. 태양신 레의 아들인데 그것이 사람으로 이렇게 성육신 해가지고 온 것이다. 이렇게 여겨지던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자칭 타칭 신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 바로 왕과 싸운 것은 단지 애굽의 왕이었던 사람하고 싸운 게 아니라 그 당시에서 어, 그 당시 모든 세계가 어, 섬겼던 그 현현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그 태양신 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신을 섬긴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신과 하나님이 싸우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최고의 신이라고 하는 레의 아들 바로 왕은 어떤 존재였는지 우리 출애굽기 일 장 팔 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을 찾으면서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이라는 단어가 로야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오 장 이 절에 보면 또 바로 왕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가게 해라라고 말할 때 여호와가 어, 말씀하신다라고 하니까 바로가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가 누구냐, 내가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알지 못한다 또 로야다예요. 그래서 바로 왕의 특징은 뭐냐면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무조건 몰라요. 음, 요셉을 모른대요. 그 이 애굽이라는 나라가 요셉이라고 하는 국무총리 때문에 어떻게 어떤 죽을 지경에서 살아났는지 어떤 은혜를 입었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과거를 모른다라는 말이죠. 네. 그 다음에 또 여호와를 모른대요. 여호와가 누구냐? 여호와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지금 바로 밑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래를 모른다는 거예요. 여호와 안에서 그들이 어떤 미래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속해 있는, 속해 있는 백성들이 과거도 몰라요. 그들의 과거도 모르고 그들의 미래도 모릅니다. 그들이 왜 있어야 하는지 존재 이유를 몰라요. 이런 주인, 이런 신 밑에 있는 사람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그 애굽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바로 그거였어요. 예. 엄하게 노동을 시킵니다. 바로가. 고된 노역을 시켜요. 그죠? 짚은 안 주면서도 벽돌은 똑같이 만들어내라 이렇게 해요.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고 신음하게 만드는. 그래서 하나님 어, 참된 신이 아니고 정말 어, 백성들을 그들의 존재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신을 섬기는 백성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고된 노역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착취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일만 죽도록 하는 그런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왕이 시키던, 시켰던 그런 일, 어려운 노동, 고된 노역이라고 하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요. 그런 단어들은 모두 히브리 단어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일, 노동, 고된 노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로 밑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했던 것들이 바로 아바드였어요. 고된 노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돌보셨고 기억하셨더라. 기억했다라는 말은 알았다라는 말이거든요. 야다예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부터 십 절도 여호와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근심을 알고 내가 그, 내가 그들의 근심을 보았으니 내가 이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이 어떻게 고통당하고 있는지 다 아시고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돌아보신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시는 분이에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아는 신을 섬기는 또 그 백성들의 삶은 어떻게 다를까요? 어떨까요? 자, 그들의 삶이 어떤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내신 목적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십, 열 가지 재앙들이 일어날 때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가게 하라 그러죠. 내 백성을 가게 하라. 우리가 광야에 가서 하나님을 섬기겠다. 예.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그 열 가지 재앙 나오는 동안 계속 나를 섬길 거다. 그들이 나가서 나를 섬길 거다라고 하는 이 섬긴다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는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 자칭 신이라고 하는 바로왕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그 고된 노역, 노동, 일, 그것을 나타내는 히브리 단어가 아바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는 거, 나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히브리 단어는 뭘까요? 놀라지 마세요. 아바드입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는 일, 노동, 고된 노역이라는 뜻도 있지만 예배하다, 섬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바로 밑에서 고역을 하고 있고 고된 노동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그렇게 어, 왕 밑에서, 바로 왕 밑에서 그렇게 고되게 노역, 노예가 되어서 노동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다. 나를 섬기는 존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명확한 정체성이었습니다. 네. 아무것도 모르는 신, 그래서 무조건 어, 어떤 인격적인 교제도 기대할 수 없고 그냥 노동력을 착취하기만 하는 그런 어, 신 밑에서는, 그런 주인 밑에서는 하는 모든 것들이 고역이에요. 노동이에요. 힘든 일이죠. 신음, 신음하게 만드는 그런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신, 신을 위해서 그분을, 그분에게 나아가서 하는 일은 예배가 되고 섬김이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해도 누구를 위해서 하느냐에 따라서 노동이 될 수도 있고 고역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정말 찬양과 함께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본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고 있다고 하셨죠? 내가 너를 안고 업고 품고 구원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안고 업고 품고 구원해 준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 다른 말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했던 어, 단어 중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마디로. 응? 섬김 아니겠습니까? 안고 업고 품고 구원해 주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한마디로 하면 섬기다가 될 수 있어요. 네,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섬기셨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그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가 섬기다라는 뜻도 있지만 예배하다라는 뜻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예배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섬기셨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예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예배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어느 거 하나도 하나님 제가 먼저 했어요. 하나님보다 제가 먼저 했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조차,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조차도 우리는 먼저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해, 해주시면서 너도 이렇게 나를 섬겨라, 너도 이렇게 나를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론입니다. 네. 사, 사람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짐스럽게 여겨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릇된 길로 가서 실망을 안겨드릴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짐스러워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끝까지 우리를 안고 업고 품고 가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충분하셔서 결코 우리를 짐스럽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돈이 많으면 행복한가요? 건강하면 행복할까요? 또는 많이 배워서 행복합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는 그렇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걸로부터 오는 행복은 찰나에 불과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줄 수 있는 그런 많은 것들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우리 목사님들 말씀하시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는 것은 분복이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본복은 뭐예요? 하나님이 본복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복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예. 그렇다면 정말 나를 지으시고 나를 안고 업고 품고 지켜주시고 끝까지 나를 보호해 주시면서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보다 더 큰 복이 우리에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이야말로, 그, 그분이야말로 정말 나의 진정한 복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참된 복이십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이 나의 참된 복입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내가 안고 업고 품고 너를 지키고 보호하고 구원해 주겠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큰 은혜 받으시는 하루가 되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하는 내가 하는 모든 일들, 내가 하는 모든 아바드가 힘들고 어려워서 할 수 없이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정말 모든 것들을 주께 하듯이 예배하듯이 하면 아바드가 예배가 되고 우리 오늘 하루가 섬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 지금도 나를 안고 업고 품고 도우시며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지켜보시고 책임지시는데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눈을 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돌릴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어, 특별히 우리가 필요, 어, 필요가 있을 때, 도움이 필요할 때 무의식적으로 하나님 대신 다른 어떤 나를 도울 만한 존재를 찾는 그러한 어, 연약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정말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지전능하신 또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도움을 공급받는 그러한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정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섬겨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아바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겨서 마음껏 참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때 또 감사헌금과 또 이십일 일 다니엘 번제 예배 헌금 또 십일조 헌금으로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어, 주님 앞에 드려진 이 모든 손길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물질과 함께 주님께 올려드린 기도의 제목들이 정말 하나님께 어, 상달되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으로 나타나고 또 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가, 아,